조국을 판 아버지, 조국을 살린 아들 우범선과 우장춘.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고 했다. 한국과 일본 사이에 있었던 대표적 불행한 사건, 을미사변에서 교과서에 나오지 않은 사실을 알게 되면 충격을 받는다. 천팔백구십오 년 일본군에 의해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 벌어졌다. 사건 당시 일본군 앞잡이 노릇을 한 사람이 바로 궁궐 수비대장 우범선. 명성황후 얼굴을 알려줘 일본군이 거사를 성공시킨 후 그는 일본 정부의 도움으로 일본으로 도피했다. 친일파 우범선은 일본 여자와 결혼하여 아이까지 낳으며 생활했다. 우범선 암살단이 파견됐으나 그는 용케 피했다. 삼 차 암살 시도에 그는 일본에서 결국 조선인에 의해 살해됐다. 그의 아들은 성장하여 대학에서 육종학, 식물학, 농업 분야에 뛰어난 과학자로 성장했다. 그가 바로 씨 없는 수박 창시자로 알려진 우장춘 박사. 우범선의 아들로 아버지의 친일 행적 때문에 조국에서 사회적 멸시를 받았다. 그는 해방 이후 한국으로 돌아와 종자 개량, 농업기술 개발 등으로 대한민국 농업 발전에 큰 기여를 했다. 아버지의 죄를 대신 갚듯 조국에 평생 헌신한 공로로 죽기 일주일 전 한국 정부로부터 훈장을 받았다. 그는 훈장을 받고 한국 정부가 마침내 나를 인정했다고 기뻐하며 눈을 감았다고 한다. 아버지의 민족반역 행위를 아들은 자기 방식으로 속죄한 이야기는 인간적 고뇌와 감동을 준다.